아, 야, 크로스 뭐야? 오! 오! 어? 만주키치를 영입을 했어요. 이 더블유에스 팔카 만주키치 영입을 했고, 그래서 이 뮌헨으로 팀을 갈았는데, 보자면은 일단 양쪽 윙어가 끝내줍니다. 양쪽 윙어가 올리세랑 리베리 쓰고 있는데 둘 다 속도가 일단 미쳐버렸고, 이 체감이랑 그 크로스가 둘 다 이제 백오십일, 백사십구라서 이제 어마무시한 친구들이고, 그리고 이 주인공 만주키치 바로 봐야겠죠? 만주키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골결, 슛파워, 위치 선정, 발리슛이 싹 다 백오십이 넘어요. 여기에다가 이제 헤더, 적극성, 점프도 백오십이 넘기 때문에 진짜 어마무시한 지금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, 스탯상으로는 안 좋을 수가 없어. 가자! 아! 아, 이건 넣어줘야지. <laughs> 보여줘! 만주키치야! 아, 진짜! 보여줘! 야, 씨! <laughs> 야, 왜 이렇게 나사 하나 빠진 거 같냐, 아까부터. 보여줘!
뚝배기.
보여줘! 아우, 야, 왜, 야, 왜 저래? <laughs>